이번 문제. 한 문제, 한 문제. 예? 여기, 여기 뭐 하시는 거예요, 여기? <laughs> 자, 자, 잠깐, 이 문제는, 이 문제는 맞히면은 삼 점이죠, 삼 점.
자, 에덴 안 불러요. 일단 에덴.
한글.
손을 들고 해.
선덕여왕. 선덕여왕.
손을 더, 손을 들어. 에덴.
에덴! 어? 아닌데.
선, 서정,
자, 이거 맞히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선물도 줘. 커피지, 커피. 아, 이거 내가 마셔야 되는구나. 선물 받아. 어? 세 글자!
선덕여왕.
야, 이거 못 맞히면 안 되는데. 모르겠어요? 아, 몰라? 에, 에덴! 어? 선덕여왕? 아, 선덕여왕 네 글자잖아. 예? 정덕환! 정답! 정덕환. 아! 사 점, 사 점, 사 점, 일 점, 여기 칠 점. 이야. 이건 줄은 몰랐지? 예? 아, 내 이름이 최성원이에요. 어, 어디 갔어? <laughs> 자, 그만! 그만.